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어, 두려워하라 라고 말을 하면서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라, 불순종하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강력한 경고를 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이라고 일컫는 날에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마라, 뭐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창조 때의 안식, 그리고 여호수아의 안식, 그리고 예수님이 주신 안식, 그리고 앞으로 온전하게 임할 안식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사-, 살아있고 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시편 구십오 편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아, 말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삼 장에 그 시편 구십오 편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를 그 인용하는데, 출애굽 일 세대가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마음을 완악하게 했고 결국 그들은 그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했다, 이런 이야기죠. 그런 하나님의 말씀, 그럼 시편에 기록되어 있던 그런 말씀이 과거의 옛 말씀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있다. 그리고 지금도 활력이 있다. 지금도 그 말씀이 살아서 역사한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좌우의 어떤 날선검보다도 더 예리하여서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혼과 영이라는 것은 우리의 인간에 있는 그 내적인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고, 관절과 골수는 외적인 것을 의미하죠. 이것은 내적인 것, 외적인 것 모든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예리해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해부한다. 그래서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사실 인간은 자신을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때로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혼란스러울 때도 많아요. 또 내가 이런 사람이다, 또 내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 라고 나를 진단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잘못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잘못된 판단일 경우가 많아요. 또 타인이 나에게 이런, 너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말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진짜가 아닐 때도 많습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다른 관점, 우리 신앙적인 관점에서 보면 난 참 믿음이 좋은 사람이야, 난 참 괜찮은 사람이야, 나, 어, 정말 믿음적으로 봤을 때 문제가 없어 라고 생각한다 할지라도 말씀이 우리를 완전히 해부해서 우리의 신앙의 실체를 온전히 드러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에 의한 온전한 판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냥 내가 순종하는 사람이야 라고 해서 순종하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고, 나는, <clears throat> 나는 불순종의 사람이야 라고 말한다고 해서 불순종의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엠알아이, 말씀의 씨티를 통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우리를 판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삼 절에 보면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우리는 결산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결산을 해야 됩니다. 최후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결산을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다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했던 모든 행동이 다 드러나는 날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벌거벗은 자와 같이 그런 상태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그때 숨길 수 있는 게 없어요. 내가 뭐 스스로 신앙생활 잘했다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닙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결산 앞에 하나님이 결산하실 때 하나님이 옳다고 말씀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옳다고 말씀하시지 않으면 최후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판결을 하시면 이 얼마나 심각한 일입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이라고 일컫는 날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매일 자신을 점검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건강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정기검진이라는 것을 합니다. 여러 가지 이렇게 검사들을 해보죠. 그 이유는 나의 건강 상태를 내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의학을 통해서 객관적으로 판단하기 위해서 우리가 정기검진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내가 그래 내가 주일날 뭐 교회 다니고 아니면 뭐 열심히 성경 읽고 있고 기도하고 있고 그런 것으로 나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서 나를 판단해 봐야 됩니다. 나를 객관적으로 판단해 봐야 돼요. 우리가 이런 작업들을 하는 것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최후 심판대 앞에서 반드시 결산할 날이 있기 때문입니다. 벌거벗은 자처럼 하나님 앞에 드러나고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판결하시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오늘 말씀 앞에서 말씀이 우리를 진단하는 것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주위의 사람의 평가나 또는 내가 판단하는 신앙적 기준이 아니라 말씀이 우리에게 지금 어떻게 말씀하시고 있는지를 귀 기울이십시오. 그래서 잘못된 것이 있으면 고쳐나가고 또 바른 것이 있으면 그것을 끝까지 지켜나가면서 하나님 오실 때까지 그렇게 살아감으로 최후 결산의 날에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함을 받는 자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